아, 여보세요, 쌤, 저 주용이에요.
어, 그래, 주용아, 무슨 일이야?
아, 저 이번에 다름이 아니고 이번에 소개팅 있거든요.
오, 예. 좋겠다. 근데 무슨 일로 전화했어?
아, 쌤이 이번에 소개팅 많이 해봤다 해서 전 처음 해보거든요.
음, 소개팅 그냥 하면 되는 건데.
아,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제가 커피 사드릴게요.
아, 커피면, 이 분야의 전문가가 나긴 하지.
그럼 이번 주에 도와주신 거죠?
오케이, 알겠어. 또 내가 전문가 한 명 섭외해서 확실하게 도와줄게.
네, 감사합니다. 연락드릴게요.
그래.
잘 들리나요, 주영 씨? 네. 자.
이따가 그 소개팅 이제 들어올 건데, 마음에 들면, 아, 춥네요라고 시작해 주세요.
주영이 지금 손 떨고 있어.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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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
아우, 귀여워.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좀 춥네요.
아,
좀 쉽네요.
네, 일단은 자기소개 한 번씩 하면 됩니다. 먼저 자기소개 하세요.
아, 저는 장주용이라고 해요.
19살이고 키가 180cm.
면접 보는 거 아니에요?
저는 박지우고 고1입니다.
음,
뭐 먹을 거냐고 물어봐 주시고 먹고 싶은 거 있냐?
혹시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아, 저 라떼 혹시 뭐 드시고 싶어요?
라떼? 네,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러면 이제 웨이터, 웨이터 한번 부르세요.
자, 웨이터라고 추잡스럽게 불러보세요. 웨이터, 웨이터.
웨이터!
자, 카드 주면서 잔돈은 가지세요.
여기 라떼 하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시겠어요?
네. 잔돈은 가지세요. 왜 안 해요?
혹시 취미가 뭐냐고 한번 물어봐 주세요.
혹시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노래 잘 불러요.
아, 노래.
아, 혹시 취미가?
저는 이제 드럼이랑 베이스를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럼, 아, 저도 노래 되게 잘하는데 그 다음에 노래방 한번 가실래요? 라고 물어봐.
아, 저도 근데 노래를 되게 잘하는데 다음에 노래방 한번 같이 가실래요?
어, 아, <laughs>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음.
종교가 어떻게 되시냐고 물어봐봐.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종교가 어떻게 되는지 여쭤볼 수 있어요?
아, 종교요?
네.
아, 저 기독교예요.
아, 저도 기독교 다니거든요.
네, 혹시. 아, 기독교 교회 다니시구나.
불교 방송 좋아해. 같이 볼래?
근데 또 제가 기독교인데 불교 방송을 좋아하거든요.
네. 아, 불교 방송이요?
다음에 같이 보시겠어요? 네.
아,
심신의 안정이 되고 되게 좋아갖고. 네.
아, 목사님 설교는 안 들으시나요?
저 어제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듣습니다.
아, 네.
좋아하는 가수 있어?
혹시 좋아하는 가수 있으신가요?
아, 저요? 저는 아이유님 노래 많이 들어요.
아, 저도 아이유 노래 가끔 듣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요즘에는 따라하세요. 근데 요즘에는
근데 요즘에는
뉴진스님이 좋더라.
뉴진스님이 좀 좋더라고요. 네.
<laughs> 아, 뉴진스요? 아, 진짜 이쁘시고.
네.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요?
아, 저 이상형 키 크고 운동 잘하는 사람 좋아해요. <laughs> 네, 이상형.
제 이상형은 노래 잘하고 머리가 이제 좀 단발, 중단발 정도.
네.
맘대로 대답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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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잠깐. 근데, 자, 근데
따라하세요.
근데
나는 일단 얼굴은 안 보고
얼굴은 안 보고
교회 열심히 다니는 여자가 진짜 좋더라.
교육 열심히 하는 여자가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아, 교회 열심히.
진짜 중요한 거는
이뻐야 해.
이뻐야 돼요.
아, 얼굴 안 보신다고 하죠.
아니, 이쁘면.
아, 네. 아,
이제 그리고 이제 아, 우리 수련회 한 주 남은 거 혹시 알고 있어?
혹시 지금 수련회 한 주 남은 거 알고 계신가요?
아, 네. 수련회 맞아요.
내 여자친구 후보가 되려면 수련회를 꼭 가야 해.
근데 내 여자친구 후보가 되려면 수련회를 꼭 가야 되는데.
아, 수련회요? 아, 네. 저는 약간 수련회 생각 중에 있어요. 고민하고 있어요. 수련회 가실 거예요?
네.
가야죠. 가야죠.
네, 전 가야죠.
아, 네.
혹시 예수님 만나러 오는 게 부담스럽다면
혹시 예수님 만나러 온 게 부담스럽다면
날 보러 오면 안 될까?
날 보러 오면 안 될까?
아, 아, 네. 네.
교회 옮기는 거 아니지? 교회 옮기는 거 아니지?
교회 옮기는 거 아니지?
아니, 아니. 아, 네. 생각해볼게요. 네.
이번 수련회 장소 되게 좋대.
이번에 수련회 장소 되게 좋대.
아, 저도, 네, 들었어요.
그래서 너와 함께 예수님을 만나러 갔으면 좋겠어.
카메라 보면서.
그래서 너와 함께 예수님을 만나러 갔으면 좋겠어.
아, 네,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카메라 바라보면서 8월 2일부터 4일 수련회 신청하세요.
<laughs> 3월, 아니 4월이요.
8월, 8월, 8월.
8월 2일 수련회 신청하세요. Right now.
그럼 다음 주에 만나자 하고 윙크하면서 나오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자.
아, 네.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8월 2일부터 4일 수련회 신청해주세요.
8월 2일부터 4일 수련회 신청해주세요.
된 거죠?
응.
<laughs>